돌리판 선생님 나에게 왜 이런 시련을 줘? 야, 지금 기영이 매매가 나와버렸네.
하나, 둘, 셋, 넷.
700불. 여기서 하차. 여기서 욕심 없이 익절. 어제 술값 멘징 해. 아, 잠깐만, 이야기한다고 타이밍 놓쳤네. 여러분들 이야기한다고 타이밍을 놓쳤네. 자, 이제부터 시작하자. 아, 잠깐만, 타이밍 놓쳤다. 있어봐봐. 한타 꺾이면 들어가자. 아, 나스닥 계속 올라간다. 아, 200불. 아, 200불 올랐다. 아. 와, 나스닥 천장 뚫는다. 자, 일단 롱 진입했습니다. 저도 한타 늦었긴 한데 갑니다, 여러분들. 조금 늦게 탔긴 하지만 올라갑니다. 일단은 2.3% 익절 한번 칠게요. 50불 일단 한번 먹었습니다. 자, 일단 이번에는 숏을 한번 발라 먹을게요. 많이 안 빠지네. 요거 더 친다면 잘라내야 될 것 같다. 일단 한번 보자. 하수분들은 오늘 떨롱만 하세요. 저는 위아래 둘 다 발라 먹을 테니까. 오케이, 120불 익절 나가자. 장 열리고 10분 동안 150불 벌었는데, 아니다, 170불 벌었네. 아, 더 빠지네. 하, 타점 예술이었는데. 20만원 벌었네, 10분 동안. 10분 동안 20만원 벌었네. 아, 야, 너무 일찍 팔았다. 지금 보통 들어갈 때 한 2, 3천불 정도? 4천불? 아빠 나왔어요. 하, 나 저 빌런 진짜. 조금 더 빠질 것 같긴 하다. 좀 더 빠지면 똘롱 한번 갈게요, 여러분들. 조금 더 빠지면 밑에서 롱 한번 잡고. 오늘 시급 딱 100만원 채울까 50만원 채울까 얘들아. 현재 20만원 벌었거든. 80만원 더 벌면 100만원이고. 오늘은 깔끔하게 100만원만 채울까? 어제 술값 멘징 할 겸. 알았어. 어제 술값 멘징 할 겸 오늘 100만원만 채울게요, 여러분들. 자, 요 타이밍 때는 교수가 포지션 잡을 것 같나요? 안 잡을 것 같나요, 여러분들? 안 잡지. 한타 지켜보지. 아니, 이 노래는 단타 부금이 아니던가, 여러분들. 보자. 한 타이밍 잡을 타이밍 내려오겠다. 야, 나스닥 근데 오늘 무빙 좀 비빈다, 옆으로. 아, 내려온다, 내려온다.
오케이, 일단 체결. 오, 좀 더 빼는데? 내 평단에서 또 마법이 일어나고 있구만. 오, 비비는 거 보니 한타 더 빠질 것 같기도 하고. 롱 잡고 잠들면 안 돼. 자, 선물 거래 한 지 얼마 안 된 친구들 세 개 들으세요. 자기 전에 포지션 다 정리하는 거야. 이 미친 무빙 무조건 자기 전에 정리 다 해야 돼. 야, 지금 이 자리에서 무빙이 왜 이렇게 와리가리 치고 있지? 아, 야, 이 구간에서, 야, 내가 지금 포지션 롱 잡은 구간에서 이거 왜 이렇게 움직이지? 야, 나스닥은 지금 올라가는데 비트만 지금 반대로 움직이네. 이거 냄새가 좀 나는데. 의도적으로 싹 찍어 누르는 거 보니까 요거 한번 봉 한 개 치겠다. 440불까지만 가자.
2 hours later.
샤워하고 좀 이따 올라오면은 익절 한번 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짜자용 내꿈고용. 자, 오늘 선수 입장 한번 할까요, 여러분들? 자, 선수 입장 갑니다. 야, 체결 안 됐냐, 내 거? 체결 되나? 체결 안 되나? 위에서 잡아야 되나? 잡자! 모르겠다. 잡자 말자 내려가네. 아, 오늘 또 시작부터 돈을 잃고 시작하는데 기다려보세요, 여러분들. 오늘 또 교수띠가 어떻게 멘징을 하는지. 노래를 좀 바꿔야 되겠구만. 이게 다 노래 탓이야. 가보자, 얘들아. 야, 근데 요즘 이런 whipsaw moving이 좀 잦네. 가보자! 죽어보자, 얘들아.
김종영님 슈퍼채팅 10,000원 코인 떡상 구독 구매 감사합니다. 돌림판 선생님 불러주시오.
잠깐만, 일단 물 한번 탔다. 돌림판 선생님 한번 돌려보자. 오늘 선생님 롱입니까 숏입니까? 한 판으로 끝내겠습니다, 여러분들. 죽어보자. 못 봤던 걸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돌림판 선생님 타율 좋지, 좋은데 나는 오늘 교수띠 초기 있잖아. 난 오늘 롱인 것 같아. 마이너스 700불까지 간 거 800불 갔냐? 지금 또 양전했지. 이래서 몰빵은 위험하다는 거. 항상 이렇게 총알이 있어야 돼. 물탈 준비는 항상 되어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 올라오면 정리할 거야. 일단은 비트가 whipsaw 한번 나오고 요 자리만 보통 요거 한번 말아 올리는 그림 한번 나와줘야 되는데, 만약에 못 말아 올린다 그러면 음전 가는 거고, 현재 비트가 0.5% 상승 중이니까. 마진 길게 끌고 간 거 한 2, 3일 정도. 그때 숏으로 400% 먹었을 때. 원래는 길게 안 끌고 가. 뭔가 냄새가 날 때만 길게 끌고 가지. 보통 숏은 한 번씩 길게 끌고 롱은 거의 길게 안 끌고 가.
롱은 올리는 거 일주일 동안 올려도 빼는 거 하루 만에 빼는데, 선물 거래 하실 분들은 연습을 많이 해야 돼요. 위에 링크로 가입하시면 모의투자가 있으니까 모의투자로 연습을 하시고 연습을 한 2주 정도 하시고 실전에 투입하세요. 올라가네. 500불 수익 나있다. 아, 잘 올라간다. 얼마 익절하노? 600불, 700불. 여기서 하차. 깔끔하게 700불 벌었습니다. 이것이 나란 남자예요, 여러분들. 아이고, 83만원 벌어버렸네. 아, 매도 타점 좋았고. 매도 타점 아주 좋았습니다. 교수님 해제와 그랬지 주십시오. 작업 대기 중입니다. 아, 알았어. 잠깐만. 녹음 다시 한번 하자. 자, 여러분들 잠깐만요. 지금 음원을 만들기 위해서 잠깐 녹음 한 번만 할게요, 여러분들. 비트 지금 내린다고 했지? 그리고 4시간 오른다고 했지? 아, 이거 지금 찐텐이 안 나오네. <laughs> 내가 좀 연기력이 부족한가 봐, 얘들아. 아니, 이 텐션이 아니야. 이 텐션이. 아니, 비트 내린다고 했지? 오른다고 했지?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아,
김종영님 슈퍼채팅 10,000원 코인 떡상 구적구매 감사합니다. 돌림판 신도 등장 부탁해요. 돌림판.
돌림판 선생님 한번, 그래, 한번 모셔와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이 비트의 미친 무빙 돌림판 운명 걸겠습니다. 오늘 롱이냐 숏이냐. 자, 여러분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은 머리로 하는 게 아니고 마음으로 하는 거다. 영철. 코인도 똑같습니다. 마음으로 하자, 얘들아. 죽어보자. 어? 롱 떴네? 그러면 뭐 바로 1비트 롱 삽니다. 오늘 돌림판 매매 갑니다. 바로 잡아버렸지. 오늘 뭐 바로 1비트 샀다. 돌림판 선생님 픽 믿습니다. 한번 죽어보자, 선생님. 오늘 뭐 상남자답게 바로 갔습니다, 여러분들. 과연 오늘 교수디의 운명은 어떻게 될 것인가? 이 뭐야? 왜 사자마자 바로 내려가냐? 이러면 곤란한데. 사자마자 바로 떨어지네. 야, 씨, 잠깐만요, 여러분들. 아니, 교수띠 뭔가 엄청난 매매법이 나올 줄 알았는데 돌림판 매매, 돌림판 매매가 아니고 돌림판 선생님 매매법이야. 오늘 롱으로 한번 시원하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와, 잠깐만 여러분들, 방금 속보 뉴스 하나 떴는데 러시아에서 미 대사가 추방됐다네. 아니나 다르게 쇼도네 조졌다 얘들아. 41,800불에 걸걸. 돌림판 선생님 나에게 왜 이런 시련을 줘. 잠깐만요 여러분들, 노래를 바꿔야 될 것 같아. 모두들 겁내지 마세요 여러분들. 야 씨, 잠깐만, 내가 왜 져서 왜, 야, 나 원래 41,800불에 롱 잡는데 이거 나 오늘 왜 갑자기 텐션 삘 받았냐 얘들아. 야, 이거 잠깐만, 이거 기영이 나왔네. 이거 내가 아까 그림을 잘못 그렸네 여러분들. 야, 지금 기영이 매매가 나와버렸네. 야, 잠깐만, 이제 귀때기에서 반등 주는 거 먹어야 된다 얘들아. 귀에서 반등 줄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야, 이거 잠깐 반등 나와야 되는데 큰일 났네.
다섯, 여섯, 일곱.
자, 나스닥 1분 전입니다 여러분들. 요즘 나스닥을 또 체크를 합시다. 저 밑에서 시작하겠다. 한 요쯤에서 시작하겠다. 여기에서 프리장 기준 마이너스 0.8% 스타트. 자, 꼽힌다. 꽉 잡아라 얘들아. 꼭쭉 꼽히고 있어요. 아, 오늘 돌림판 선생님 왜 롱이나 쳤노? 오늘 돌림판 선생님 한 번도 안 따라가다 오늘 따라간 날에 대참사 일어나네. 항상 선생님 반대 매매했는데 오늘은 왜 따라가는 날 이런 대참사가 일어나는 거냐 얘들아. 평소에는 안 따라가다가 오늘 따라갔어. 오늘 그냥 지옥을 맛보고 미친듯이 한번 가보자. 아, 요거 650 안 걸렸네. 아, 650 저거 체결됐으면은 좀 14불 차이로 체결 안 됐다. 오케이. 마이너스 700불 갔다 왔는 거 익절한다. 300불 익절 나이다. 익절했습니다. 요 한 타이밍을 기다렸어. 13불만 더 내렸으면 더 크게 익절했을 것 같은데 총 물을 두 번 타려고 했었는데 요거 보이시죠? 요 자리까지 13불만 더 내렸으면 요거 물 탔으면은 얼마 벌었냐면은 한 1000불 벌고 나왔어. 요것이 실전 트레이더의 매매, 또 실전으로 여러분들 또 눈으로 학습 효과가 굉장히 중요하죠 여러분들. 시드를 절대 올인하면 안 돼. 처음에 자산 분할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 요거 한타 더 먹고 마무리 딱 하자. 와, 뭔데? 150불 꼽았다. 뭐야? 한 큐에 이렇게 꼽는다고? 뭐야? 에? 뭐야? 야, 오늘 무빙 미쳤다. 그래, 차라리 이런 무빙 나와야 되지. 이런 게 재밌지. 체결 하나 둘씩 된다 이제. 오케이, 체결 한 개, 두 개. 체결돼서 올라간 거 수익 또 3%. 오케이. 350불.
오케이, 올라갑니다. 400불. 여기서 욕심 없이 익절. 800달러 95만원 벌었다. 야, 고점에 정말 잘 팔았지.